同学们大家好. 저는 부산 서면 파고다 HSK 전문 강사 이영입니다. 자, 여러분 시월 십육일 HSK 시험 준비 잘 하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HSK 오 급 독해 파트에서 어, 독해 일 부분 몇 가지 풀이 공략들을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한번 정리 복습해 보도록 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볼까요? 독해 일 부분은요, 크게 두 가지 유형이죠. 그쵸? 단어를 선택하는 문제 하나고요. 또 문장 선택하는 문제가 항상 같이 따라 나와요. 자, 여러분 단어 선택하실 때는요, 항상 어떻게 빈칸에 들어갈 품사부터 반드시 먼저 파악을 해주시고요. 자, 이어서 주변 단어들을 체크해서 체크하셔서요, 호응 관계를 찾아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유사 단어들이 최근에 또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주 출제가 되는 유사 단어들도 저와 함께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 할 거고요. 자, 이어서 유형 두 번째 문장을 선택하실 때는 자주 반복돼서 출현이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혹은 동의어 표현들의 단어들이 있거든요. 이러한 핵심 단어들하고요. 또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표현들을 체크를 하셔서 정답을 찾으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저와 함께 품사를 어떻게 파악을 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독해하실 때 가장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해주셔야 될 게 뭔가요? 그쵸? 기본 어순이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술어 부분이죠. 자, 그럼 한번 술어들이 어떤 형태로 나오는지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보시면요. 우리 첫 번째 그 구조조사 삼총사죠. the, the, the 표현들. 자, 첫 번째 the 한번 볼게요. 뒤에 항상 명사가 따라오고요. 명사 형태가 따라오고요. 명사는 보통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리고 문장에서 보시면 약간 빈도수가 조금 더 높게 나오는 부분이 뭐냐면요. 목적어 형태예요. 그래서 앞에 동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로 술목 형태, 호응관계를 이루는 이러한 문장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앞자리 괄호 해가지고요. 우리는 더 뒤에 가서 뭐를 찾아요? 목적어를 찾아서 목적어와 호응이 될 수 있는 동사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the는요. 두 번째 the는 바로 앞자리에 뭐가 온다? 술어가 와요. 자, 이 술어 자리에는 동사 술어도 가능하고요. 형용사 술어도 가능해요. 자, 그 뒷자리에는 뭐가 오죠? 동사나 형용사의 정도, 상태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그러한 표현들이 따라오겠죠. 자, 이어서 세 번째 the 한번 볼게요. 얘는 the 바짝 뒤에 뭐가 따라오나요? 동사 술어가 따라와요. 자, 그럼 the 앞자리는요. 동작의 방식을 꾸며주는 표현들, 뭐뭐 하게 어떠한 동작을 합니다 라는 표현들이 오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술어가 어디? 여기. 뭘 보고 찾는다? 的 뒷자리에는 목적어를 보시고 호응관계를 찾는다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요. 的 앞자리가 술어 자리예요. 세 번째는 的 뒷자리가 동사 술어 자리가 되겠죠. 자, 간단해요. 그쵸? 얘는 동사 뒤에 우리가 올 수 있는 동태 조사들이 세 가지다. 그쵸? 자, 첫 번째 완료를 나타내는 了, 또 지속을 나타내는 着 하고요. 과거 경험을 나타내는 过가 있죠. 그 앞자리는 동사 자리겠죠. 자, 그 다음 우리 술어 표현에서 동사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술어문이 뭔데요? 형용사 술어문이죠. 자, 형용사는 술어 역할을 할 때 항상 뭐와 함께? 그쵸? 정도부사와 같이 짝지어서 다녀요. 그쵸? 很 혹은 非常과 같은 음, 같이 파악을 좀 해두시고요. 자, 이어서 저와 함께 많이 출제가 되는 어, 우리 오 급 단어 호응관계들을 몇 개 체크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단어 한번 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그쵸? 遵守라고 읽죠? 遵守. 일성 삼성이고요. 자, 守라는 한자. 여러분 쉬운 한자 둘 중에서 하나만 기억하셔도 좋아요. 守 하면 무슨 뜻이죠? 우리가 지킬 숫자, 수호하다, 뭐 수비하다 할 때 숫자죠. 지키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遵守는 무엇을 지킬 때 사용이 되느냐? 뒤에 보시면은 规则라는 표현이 있죠. 뜻은요, 규칙이죠. 또 秩序, 음, 秩라고 읽어요. 序는 아시죠, 여러분? 顺序, 순서할 때, 그쵸? 秩序에서 질서죠. 질서를 지키다라는 표현이에요. 遵守规则,遵守秩序 체크해 두시고요. 자, 두 번째 단어 逃避죠. 逃避. 逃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도망을 가다 할 때 도자고요. 避는요, 피하다 할 때 피. 읽으시면 도피하다가 되겠죠. 자, 얘는 쉽네요. 그쵸? 逃避现实 무엇을? 현실 도피죠. 그쵸? 자, 얘는 어떻게 읽어요? 그쵸? 责任 해서 무엇을 피하다? 책임을 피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逃避责任,逃避现实 체크해 두세요. 자, 세 번째 造成이죠. 한자 그대로 읽어보시면은 조성하다고요. 그래서 야기시키다 혹은 어떠어떠한 일을 초래하다라는 표현의 동사예요. 자, 보통의 造成 같은 경우는요, 안 좋은 결과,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다라고 할 때 많이 사용이 되는 동사예요. 예를 들면 쉬운 단어죠. 压力, 스트레스죠. 그러면 쓰기 하실 때도 여러분 참고해서 쓰셔도 좋은 단어예요. 造成压力, 무엇을? 스트레스를 가져오다, 초래하다라는 표현이 되고요. 损失 하면 뭔가요? 손실이죠. 损이라고 했죠. 손해를 보다 할 때 损, 失는 아시죠? 그래서 손실을 초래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造成压力,造成损失 체크하세요. 자, 네 번째 단어 满足.
뜻 뭔가요? 자, 만족시키다라는 동사고요. 보통 어때요? 그 사람의 요구나 수요 혹은 기대 이러한 것들을 만족시켜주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이 돼요. 자, 需求라고 읽어요. 음, 수요죠, 수요. 그래서 고객들의 수요를 만족시키다 할 때도 여러분들 满足客人的需求 사용 가능하겠죠. 자, 얘는요, 期望이죠. 여러분, 希望 희망하다 할 때 望이고요. 期는요, 우리가 기대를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명사 형태고요. 满足期望 하면 뭐죠? 그 사람의 기대를 만족시켜줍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满足需求,满足期望 반드시 체크해 두세요. 자, 마지막 享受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죠. 享受예요. 삼성. 음, 享受라고 하면은 향유하다, 누리다. 뒤에 어떤 거 좋은 단어들이 와요. 그렇죠? 그래서 행복을 누리다, 뭐 혜택을 누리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요. 자, 혜택이나 서비스. 자, 여기서는 제가 서비스 적어놨죠. 서비스 어떻게 읽어요? 服务. 그래서 서비스를 누리다 어떻게 하면 되, 되죠? 享受服务라고 하면 되겠죠. 자, 얘는요. 快快乐乐, 그렇죠? 快乐 즐거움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享受快乐. 음, 즐거움을 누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자, 享受服务,享受快乐 체크해 두세요. 열 가, 열 가지 단어죠, 그렇죠? 어, 세트 세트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어서 자, 예상 문제 풀이 한번 해볼까요? 자, 괄호 한번 볼게요, 여러분. 괄호 앞에 보시면은 为了 하면 뒤에 뭐가 오죠, 여러분? 목적이 와요. 여기까지가 목적이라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하기 위해서. 자, 그러면은 아까 제가 어디 뒤에, 그쵸? 더 뒤에는 목적어 형태를 먼저 체크하세요 라고 했어요. 뭐죠? 期望 좀 전에 했죠. 자, 짝꿍 단어 어디에 했어요? 답은 몇 번? D번. 다른 단어는 볼 필요도 없죠. 여러분, 여기서 C번의 满意 같은 경우는요. 보통 전치사와 함께 对什么什么很满意 라고 사용이 되는 표현이에요. 음, 보는 김에 같이 정리를 해두세요. 자, 다른 표현은 어, 볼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문제 푸실 때도 괄호 앞뒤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두 번째 괄호 한번 볼까요? 두 번째 괄호 보시면은 자, 괄호 앞에 있는 여기부터 같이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要 뒤에 回家 집에 돌아가서 자, 그 뒤에 접속사 与 뭐랑 같은 뜻? 그쵸? 和와 같은 의미죠. 혹은요, 跟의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跟妻子儿女 누구와 함께? 아내와 아들, 딸과 함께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이어서 어디 뒤에? 더 뒤에 快乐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시면은 무슨 자리인가요? 술목 형태. 자, 즐거움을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답은 D번이죠. 享受快乐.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이어서 여러분 우리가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는 비슷한 의미의 단어들 혹은 생김새가 비슷한 단어들을 또 우리 여섯 개만 체크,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자, 앞에 한자는 아시겠죠? 规였고요. 뒤에 있는 한자, 자, 律라고 발음이 돼요. 律. 자, 规律라고 해서요. 뜻은요, 규칙 혹은 규칙적이다. 명사, 형용사 형태 다 사용 가능하고요. 보시면은 어떤 때 쓰이냐면 生活规律. 자, 我的生活很规律. 저의 생활은요, 아주 규칙적입니다. 요럴 때 쓰이는 표현이고요. 자, 그럼 명사일 때는요, 어떻게 사용이 되냐면요. 자, 生活 그대로예요. 자, 생활이 很有规律 동사 有랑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혹은 또 뭐 이 사람의 생활 패턴, 그쵸? 활동, 活动 이런 단어들과도 호응이 가능하고요. 活动很有规律도 가능한 단어고요. 자, 이어서 规则 한번 볼게요. 우리 아까 遵守와 같이 그 짝꿍이었던 단어였죠. 规则도 여러분 명사일 때는 규칙이라는 의미고요. 자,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할 수칙 같은 거, 교통규칙이라던가 혹은 경기규칙, 안 지키면 안 되는 것들. 자, 이런 의미를 가지는 규칙이에요. 자, 옆에 보시면은 交通规则, 교통규칙이죠. 우리 좀 전에 했던 지키다라는 의미의 동사와 함께 한번 읽어보면요. 遵守交通规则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형태 한번 볼게요. 자, 뒤에 있는 단어 面临. 临이라고 하면 뭔데요? 맞닥뜨려지다, 닥치다라는 표현이죠. 우리 임박을 나타내는 한자예요. 자, 이어서 对 같은 경우는요. 그대로 읽으면 대면, 거꾸로 읽으면 그쵸? 내가 직접 맞서다라는 의미가 들어가는 표현이에요. 자, 첫 번째 面临 같은 경우는 내 의지와 상관이 없어요. 이러한 상황이 어떻게 닥친 거야, 갑자기 나한테. 그쵸? 이럴 때 사용이 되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면 面临破产. 破产이라고 하면 여러분 파산이죠. 파산. 음, 우리 회사는요, 파산의 위기에 닥쳤다. 원한 거 아니죠. 요럴 때 쓰는 게 面临이 되겠고요. 자, 面对 같은 경우는요. 음, 어려움이 생겼어. 遇到困难了. 이때 어떻게? 어, 용감하게 맞서다 할 때 사용이 되는 표현이에요. 面对困难. 그쵸? 우리는 어떻게? 勇敢的, 용감하게 이 어려움과 맞서서 이겨내야 합니다. 요런 느낌이 강해요. 자, 세 번째 볼게요. 어떻게 읽어요? 앞에 있는 거 承이죠. 자, 承受고요. 受, 우리 受不了 할 때 受, 견디다라는 표현을 가진 단어죠. 承受라고 하면 견뎌내다, 감당해내다라는 표현. 受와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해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아까 봤던 명사 压力, 무엇을? 스트레스를 견뎌내다, 어려움을 견뎌내다 할 때 사용이 되는 동사예요. 자, 그 다음 단어 承 뒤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承认.
자, 이때 여러분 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인정하다 할 때 인자예요. 그쵸? 그대로 보면 승인이 되죠. 그쵸? 자, 무엇을 인정하다? 错误, 잘못을 인정하다. 나의 실수를 인정하다 라고 할 때 사용이 되는 표현이죠. 자, 여섯 가지 그 호응되는 또 단어들을 정리 한번 꼭 해보시고요. 이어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접속사 한 번만 정리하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많이 출, 이제 나오는 접속사들인데 虽然은 다들 아시죠? 다만 이 단어 어떻게 읽어요? 尽管이죠. 虽然이랑 같은 표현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자, 但是도 여러분들 다 아시는 단어예요. 자, 그 뒤에 然而도 그러나의 의미를 가지는 접속사라는 거 반드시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 뒤에 보세요. 却라는 부사가 있죠. 오히려라는 표현이고요. 앞에 있는, 즉 虽然尽管 뒤에 있는 이 문장하고요. 却 뒤에 있는 이 표현들 어떤 상반되는 내용을 나타낼 때 많이 오는 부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然而却,但是却 형태로 반드시 체크를 좀 해두세요. 자, 이어서 볼게요. 只要什么什么就라고 되어 있어요. 조건 관계고요. 단지 뭐뭐 하기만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뭐뭐면의 의미가 있으면은 就가 많이 따라와요. 자, 그 뒤에 요거 한자 어떻게 읽어요? 便이라고 읽죠. 자, 오급 독해에서 就 대신에 便이라는 한자가 많이 나오니까요. 같은 뜻이라는 거 반드시 체크해 두시고요. 자, 이어서 只有才. 자, 只有 같은 경우는 뒤에 보통 유일한 조건이죠. 오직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오직 이렇게 해야만이 비로소 이런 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라든가 이런 형태로 사용이 많이 되는 접속사고요. 자, 不是而是라는 표현 있죠? 자, 얘는 앞에 있는 부분을 부정하고요. 뒤에 있는 부분을 선택하는 어, 선택 그 선택을 나타내는 접속사죠. 뭐만 해석하면 된다? 而是 뒤에 있는 표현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어떻게 발음하나요? 既죠. 既什么什么也什么什么. 자, 얘네들은 뒤에 이제 동사가 같이 따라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럴 뿐만 아니라 또 뭐뭐 하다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이 되는 접속사예요. 이음절이기 때문에 놓치기 쉽죠? 잘 체크해 두세요. 자, 그러면 우리 예상 문제 세 개 정도 풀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괄호 한번 볼게요. 괄호 앞에 보시면은 자, 三是 세 번째는 셋째라는 표현이에요. 자, 뒤에 보시면은 生活 주어 형태로 나왔고요. 동사 有가 있죠. 자, 우리 아까 생활이랑 같이 쓸 수 있던 표현 한 게 있었죠. 뭐였어요? 规律, 그쵸? 명사, 형용사 형태 둘 다 가지고 있었던 规律.生活要有规律. 자, 형용사일 때는 어떻게 사용이 된다? 生活很规律. 두 가지 표현 반드시 알아두세요. 자, 여러분 A번은 아까 规则에서 뭐였지? 遵守规则, 그쵸? 규, 규칙을 지키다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는 거였고요. 规定은요, 뭐 회사 내의 규정, 학교 내의 규정을 나타내는 그 규정이고요.
规模라고 읽어요. 规模는 말 그대로 한자 그대로 규모를 나타내죠. 이번 전시회는 뭐 规模很大, 규모가 컸다 할 때 그 规模예요. 자, 두 번째 괄호 한번 볼게요. 두 번째. 자, 괄호 앞에 쭉 가보실게요. 가보면 뭐가 있어요? 접속사 然而이 있죠. 뭐랑 같은 뜻? 但是, 그러나의 의미를 가진 단어였어요. 자, 然而 보시면 뒤에 那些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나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 문장과 반대되는 역접을 나타내는 접속사거든요. 자, 그러면 앞에 주어는 뭔지 한번 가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这些라고 되어 있죠. 서로 대비되는 형태죠. 그렇죠? 자, 그래서 보세요. 술어 부분 한번 가볼게요. 这些, 자, 이러한 것들은 뒤에 가보시면 顺利的, 자, 땅지자 的 뒤에 무슨 자리? 동사 자리. 순조롭게 뭔가를 했대요. 자, 두 번째 볼게요. 그러나 그 的 뒤에 명사죠. 그 뭔데요? 그 비행기들은 자, 뒤에 보시면 부정 형태죠. 没有机会. 어, 기회가 없었다예요. 어떤 기회가 없었다? 똑같죠, 동사. 자, 이 동사를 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앞뒤 문장이 상반되는 표현이죠. 자, 이때 然而과 같이 쓰이는 표현이 뭐였다? 그쵸? 却라고 발음이 되는 부사였어요. 오히려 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 문장을 선택하는 유형이고요. 자, A, B, C, D를 보시면은 접속사들이 보여요. 얘가 곧 힌트가 되겠죠. 자, 첫 번째 접속사 假如라는 표현. 무슨 뜻이었죠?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자, 如果 하고요. 또 하나 더 있어요. 要是 무슨 뜻이었어요? 그렇죠? 가정을 나타내는 만약, 만약에 뭐뭐 한다면. 자, 아까 제가 뭐뭐면 하면 보통 뭐가 따라온다? 그렇죠? 就가 따라온다 그랬어요. 자, 괄호 뒤편에 보시면은 예이기 때문에 일 번은 일단 탈락. 자, 두 번째 볼게요. 虽然. 자, 虽然과 같이 쓰이는 접속사 뭐 있었어요? 但是가 있었고요. 또 좀 전에 봤던 然而이라는 접속사도 있었죠. 자, 뒤에 예기 때문에 B번도 탈락. 그쵸? C번 한번 볼게요. 只要가 있고요, 여러분. 조건관계. 자, 단지 뭐뭐 하기만 하면, 그쵸? 就가 따라왔었어요. C번도 안 되겠죠. 자, 마지막 볼게요. 即使. 자, 뭐뭐일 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고 라는 접속사였고요. 뭐랑 같이? 也랑 같이 쓰인다 그랬죠. 자, 既하고 也 뒤에 보시면 공통으로 是라는 한자도 들어가 있죠. 얘도 힌트가 되겠죠. 자, 해석할 필요 없이 답은 D번이에요. 그렇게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 얘도 마찬가지 보시면은 문장을 선택하는 문제고요. 자, 우리 A, B, C, D 중에 보시면요. 힌트가 될 수 있는 접속사 표현들이 안 보여요. 그렇죠? 자, 이럴 때는 여러분 공통된 단어들을 한 번씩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이후에는 술어 부분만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술어 부분 한번 찾아볼게요. A번 보시면은 쭉 뒤에, 그쵸? 요런 단어. 뭐뭐 해야 한다. 뭐 해야 한다? 정확해야 한다. 正确 라는 표현이고요. 두 번째 볼게요. 여 찾으셨죠? 뒤에 보시면은 易懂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易라고 하면 무슨 뜻인가요? 容易, 그쵸? 쉽다라는 표현이고요. 懂은요, 이해하다, 听懂了 했을 때 그 懂 표현이죠. 易懂 어떻게 해야 한다? 이해하기 쉬워야 합니다 라는 표현이고요. 자, 십 번 한번 볼게요. 십 번 보시면은 이응 하면은 应该 우리 마땅히 뭐뭐 해야 합니다 라는 조동사 형태고요. 자, 요 정도만 해석해 볼까요? 带라고 하면 뭔데요? 지니다, 휴대하다 라는 동사였죠. 자, 뭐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까? 图片 하면 그림이죠. 이미지. 그쵸? 이미지를 같이 이제 지니고 있어야 한다라는 표현이고요. 마지막 D번 볼게요. 是不够的. 뭔가를 사용하는 것은 不够 무슨 뜻이죠? 부족합니다 라는 표현이 돼요. 자, 우리 올라가서 빈칸 한번 볼게요. 자, 앞에 보시면요. 요 정도만 볼게요. 那么什么呢? 라고 시작이 돼요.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의문문으로 시작이 되죠. 그러면서 설명이 들어가요. 여러분 어떻게 읽어요? 首先 우선은 이런 표현이죠. 첫째, 第一와 같은 표현이 되겠고요. 자, 빈칸 부분이고요. 다음 넘어가 볼게요. 使 사역동사였어요. 뭐뭐로 하여금 바로 어디로? 더 뒷자리 消费者 소비자죠. 자, 소비자들로 하여금 어떻게? 一看就明白. 음, 보자마자 어떻게? 明白 무슨 뜻? 어, 보자마자 이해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표현이죠. 자, 중첩되는 자 비슷한 표현이 우리 아까 있었다, 그쵸? 다음 몇 번? 그쵸? 要易懂 음, 이해하기 쉬워야 합니다. 답은 B번이죠. 했죠? 이렇게 여러분들 접속사가 없을 경우에는 반드시 힌트가 있으니까요. 포기하지 마시고요. 답을 꼭 찾아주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부분이고요. 여러분들 정리 잘 하셔서요. 여러분 십, 시월 십육일 시험 꼭 합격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